어, 저희 이번 앨범이 이제 또 사랑에 또 이렇게 그, 그냥 사랑 자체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네, 사랑 자체다 보니까 오리엔탈.
어떤 아니야, 아니야, 오리엔탈.
사랑 그 자체.
오리엔탈.
사랑과
오리엔탈이다.
소스죠.
오리엔탈과의 그
저희의 사랑을 받고 어, 또 힘차게 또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근데, 네. 아, 근데, 좀,
그리고 이거는 it says not for sale.
그쵸.
Not, not for sale?
앨범 앨범에만 딱 있는 건가?
음.
Not for sale.
그리고 또 이거, 이, 이 타블로이드 바는 정말 커요.
이게
찬이 그 rainbow잖아요.
네.
음.
그것도 비 때문에 rainbow예요.
아,
음.
그쵸.
진짜요?
비가 실제로 내려가지고.
진짜.
그쵸.
음.
아, 그날?
네, 아무튼, 자, 이거 다들 이렇게 사진이 전부 크니까, 자, 이거 다들 이렇게 사진이 전부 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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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주 오리엔테이션 했어.
그리고, 그리고 이, 이날은 오로라 있을 때 찍었던 거예요.
뭔가 팔고 있는 것 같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아, 하늘에.
우리 그때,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심지어 이 글자도 뒤에 있었어요.
오, 하늘에, 예, 하늘에 오로라 생길 때 가서 찍었었거든요.
예.
아, 구름?
글자는 다 있었지만 저희는 한 명에 한 명씩 찍어서 합성한 거예요.
네.
예.
네.
너무 멀리 갔어요.
그렇죠.
아니, 거짓말이고요.
돌아, 돌아와요, 도영 씨.
네, 죄송합니다.
사실 이거, 사실 이거 다 브로마이드예요.
아니, 괜찮아요.
죄송해요.
오리엔테이션 했어요.
돌아와요, 도영 씨.
죄송해요.
오리엔테이션 했어요.
돌아와요, 도영 씨.
죄송해요.
사실 이거 다 브로마이, 브로마이드였어요.
예.
아, 이런가?
네.
오린, 오리엔테이션 했어요.
자, 그리고 또 저는 사실 또 이때 저희가 어
괜찮아요.
어, 잠깐만, 마이크가 걸렸어요.
홈쇼핑 하는 거.
그럼 그럼
두근두근두근. 자, 여러분, 얼마 남지 않으셨습니다. 네. 지금 주문 폭주하고 있어요, 여러분.
특별히 이것까지 보내드립니다.
네, 지금 구매하시면 파격 하나 구매하시면 여덟 개 드리는 건 회사랑 상의 안 해봐가지고요.
네.
죄송하고요.
돌아와요, 도영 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역시 괜찮아, 오리엔테이션 했어.
한번 댓글을 읽어보면서 우리 팬분들의 생각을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우, 유타 너무 잘해요.
아, 감사합니다.
와우. 교장 선생님 문태. 맞아요.
태용, 태용 애교 please.
네. 아, 판매, 아, 그런 거, 그런 거 없어요.
태용 애교 please.
그런 거 없어요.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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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어, 태용 그 애교 그만. 네, 여기 또. 네, 여기 또. 네, 애교 그만. 오케이, 오케이.
그만했어요. 또 오랜만에, 아, 또 오랜만에.